불로유를 먹고요.
네. 네.
혈압이 제가 매일 아침마다 혈압을 재는데 매일 아침마다 정상이 나와요.
네. 아니, 잠깐만. 그럼 그 전에 혈압이 얼마나 올라갔죠?
한 140, 50 막 올라갔어요.
아, 그랬구나.
네, 그래서 약을 한 4, 5년 먹었어요.
네. 예.
먹었는데 불로유 먹으면서부터 혈압이 정상이 됐고 또 저기 당뇨가 또 내려가니까 약이 네 알을 먹었는데 한 알씩 줄고
정상으로. 네. 네. 그럼 그전에는 당뇨 수치가 얼마만큼 올라갔었어요?
공복 혈당이 300까지 올라갔어요.
엄청 엄청 높았네.
그래서 어제 재니까 96 나오더라고요.
아우, 세상에나. 축하합니다. 네네.
의사가
네.
왜 이러냐고 그러지.
예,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 피검사도 한번 해보자 그래서 해놓고 왔거든요.
네. 아, 그렇구나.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때는
네.
땡 잡았다.
예, 아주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아니, 피부도 굉장히 좋아졌네.
살만 조금 빼면 돼. 피부도 좋아져.
예, 피부도 많이 좋아지셨네. <laughs> 아, 주름도 없고.
빙의 나간 거 손녀.
신임 저기 윤지 정윤지 고등학생 아주 지금 학교 잘 다니고요.
네. 네.
공부도 잘하고요.
옛날에 빙의 돼 있었어요.
네네.
그 내가 귀신 내쫓아.
네.
예.
축복하고 백구명표 다.
아주 애가 네, 180도로 달라졌어요.
백구명표. 180 달러.
네.
아이고.
빙의 돼가지고 학교도 못 가던 애야. 근데 내가 고치고 나서 사람이 180 달라졌. 학교 잘 다니고.
그리고 그냥 학교 갈 때마다 그냥 궁뎅이를 흔들고 나가고. 애가 성격이 바뀌니까 네, 아주 완전히 바뀌었대요.
네. 어우.
그래서 자기 엄마가 뒤에서 그냥 눈물이 난다고 신님 생각하면 눈물 난다고. 우리 딸이 제가 신님한테 오는 거를 조금 반대를 했어. 그랬는데 지가 그때 겪어봤잖아요. 애가 병원에 가서 목 이거 뚫려가지고서 수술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럼.
그런데 그때 그렇게 하고서는 신님한테 그거 낫고 나서는 아주 180도로 달라졌어.
네.